예, 제가 오늘 아침 나오는데 비가 오고 있었습니다. 예. 비가 온다는 생각을 들고 어떤 생각이 제일 먼저 났을까요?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먼저 났습니다. <laughs> 예, 눈 오는 것보다 예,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났습니다. 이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사울이 아직 왕좌에 앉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다윗을 차기 왕으로 세우신 것이죠. 그러니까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을 받았는데 그 순간 바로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고 난 후 다윗은 이전보다 더 힘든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사울 왕은 다윗이 백성들에게 큰 인기를 얻는 것이 불편했습니다. 다윗이 언제 자신의 왕위를 노릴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마음대로 잘 되지 않죠. 아, 다윗은 어, 이제 장군으로도 삼아보고 어, 또 군대를 줘서 전쟁터에 나가서 죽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전쟁터에 보내기도 하고, 근데 다윗이 군대를 이끌고 나가 싸우면 언제나 승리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계획대로 되지 않자 사울왕은 노골적으로 그냥 어, 직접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창을 던지기도 하고, 그래서 다윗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도망가죠. 다윗이 십오 세 이때 기름 부음 받았고요. 언제 왕이 됐습니까? 삼십 세에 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한 이, 삼 년 왕실 생활 했겠죠. 그러니까 도망자 생활을 한 거는 몇 년 되겠습니까? 예, 한 십 년에서 십이 년 그 사이가 아닐까. 다윗이 도망자 생활을 할 때 다윗과 함께, 에, 함께 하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처음에 한 사백 명, 나중에 몇 명까지 불어납니까? 육백 명까지 불어납니다. 도망자 생활을 하는 다윗의 입장에서는 어, 숫자가 많은 게 결코 좋지 않죠. 자기 혼자일 때가 도망가기가 쉽죠. 사람이 많으면 어, 재빨리, 예, 숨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사울 왕이 싫어서 어, 자신에게 몰려온 그들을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십사 장 오늘 말씀, 다윗은 엔게디 광야로 피했습니다. 이 엔게디라는 말은 야생 염소의 샘이란 뜻입니다. 이 야생 염소들이 광야의 뜨거운 태양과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어디예요? 엔게디였던 것입니다. 그만큼 엔게디 주변에는 전부 사막이고 광야고 그렇죠. 그런데 요곳만, 이 엔게디라는 장소만 물이 있습니다. 근데 물이 많았어요. 어, 크고 작은 동물들이 와서 먹을 수 있는, 또 다윗이 육백 명이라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에, 은신처 생활하기에 너무나 좋은 곳이었습니다. 다윗이 엔게디에 숨어 있다는 보고를 받은 사울왕은 군사를 자그마치 몇 명입니까? 삼천 명을 이끌고 다윗을 죽이려고 오지요. 사무엘상 십삼 장에 보면 사울왕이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그때 블레셋을 막기 위하여 데려간 군사의 수가 몇 명? 삼천 명입니다. 그러니까 야, 이 사울이 너무하죠. 겨우 어, 다윗 한 명 잡으려고 블레셋 그 거대한 어, 군대를 맞서 싸우는 그 인원을 다 데리고 간 것입니다. 사울왕이 삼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온다는 소식에 다윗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 무엇이겠습니까? 도망가는 거죠. 예, 숨는 것입니다. 동굴 안으로 숨었습니다. 다행히 엔게디에는 크고 작은 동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이 예, 이 여러 나눠서 가지고 육백 명이 한 동굴에 들어가면 위험하니까 아마 여러 동굴에 나누어서 몸을 숨겼어요. 삼천 명을 이끌고 엔게디에 도착한 사울은 그 수많은 동굴들을 보면서 난감했을 것입니다. 도대체 어디에 이 다윗이 숨어 있을지 쉽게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때마침 사울에게 급한 일이 생기죠. 우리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길가 양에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굴 깊은 곳에 있더니. 사울이 예, 급했습니다. 예. 여러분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저도 그런 경우가 많은데 용변이 급해서 어, 들어간 거죠. 여러분, 용변을 보는데 예, 왕이라 해도 호위병을 데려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은 아마 자기를 지키는 보디가드 호위병을 아마 입구에 지키게 했겠죠. 자기 혼자 동굴 안으로 들어가서 용변을 보았습니다. 사울이 들어간 용, 그 동굴은 어, 마침 다윗과 일부 어, 사람들이 숨어 있는 곳이었죠. 사울이 용변을 보고 있는 사이에 동굴 안쪽에 숨어있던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을 듣고 다윗은 칼을 들고 조심스럽게 사울에게 다가갑니다. 혼자서 용변을 보기 위해 동굴에 들어온 사울은 어, 동굴 입구 쪽을 바라보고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캄캄한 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 밝은 쪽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사울도 어, 환한 동굴 쪽을 바라보면서 그 입구 쪽을 바라보면서 어, 앉아 있었고, 그러기에 에, 사울에게 다가가는 다윗을 전혀 어, 눈치채지 못했죠. 칼을 들고 사울의 등 뒤에 가까이 다가간 다윗은 어, 사울의 옷자락을 베고 다시 자기 있던 자리로 조용히 돌아왔습니다. 용변을 마친 후 사울은 아무것도 모르고 동굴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의 옷자락을 벤 다윗의 마음이 어떻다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까? 다윗은 사울을 원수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또 육 절에 보면 다윗은 사울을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사울을 왕으로 자신이 섬겨야 할 왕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 자신이 섬겨야 할 그 주인의 옷자락을 베었다는 것 때문에 다윗은 마음이 아팠고 예, 괴로웠습니다. 예. 우리가 아, 정말 깊이 생각해야 될 아, 이 말씀 묵상의 오늘 아, 내용인데요. 왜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사울을 죽이지 않고 살려주었는가? 다윗이 왜 사울을 살려주었을까? 여기에 대해서 예, 이 새벽 예배에 나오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뭐 신앙생활을 일, 이 년 한 거 아니시니까 아, 이 부분에 대해서 목사님들로부터 예, 많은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또 뭐 우리 교회 목사님이 아니더라도 뭐 방송을 통해서라도 예, 설교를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들었죠. 사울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아, 그 왕을 아, 정말 죽일 수 없었다는 거죠. 예. 다윗은 신앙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또 하나 다윗은 천성적으로 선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 사람을 쉽게 죽일 수 없었다. 이렇게 예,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 있죠. 그런데 저는 오늘 어, 이런 목사님들 기존의 설교 말씀을 동의하면서, 제가 그분들이 틀렸다는 것이 아니고 예, 그 말씀에 동의하면서 조금 다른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왜냐면 똑같은 얘기 하니, 하면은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다르게 생각해봤어요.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이제 앞으로 나올 텐데, 사무엘상 이십구 장에 보면 블레셋이, 에, 블레셋이 사울왕을 공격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이 블레셋에 망명해 왔었거든요. 그때 에, 블레셋이 사울왕을 공격하러 간다 하는 얘기를 듣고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육백 명을 데리고 나도 전쟁에 참여하겠다 이렇게 나섭니다. 아니, 조국과 자기가 주로 생각하는 사울왕을 돕기 위하여 전쟁에 참여하는 게 아니에요. 반대예요. 예, 블레셋 편에서 싸우겠다고 나선 겁니다. 그런데 예, 다행히, 다행, 다행이죠. 예, 다행히도 어, 블레셋 그 신하들이, 예, 그 참모들이겠죠. 방백들. 이 참모들이 아, 다윗 믿을 수 없어 하면서 거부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어, 다윗이 사울을, 사울과 싸우겠다 하는 것은 사울을 죽이겠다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좀 모순이, 예, 발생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 다윗이 항변을 합니다. 아니, 왜 나를 데려가지 않느냐. 그래서 거기 이십구 장 팔 절에 보면 왜 나로 가서 내 주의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합니까? 이런 항의를 해요. 즉 여기서 내 주는 누구예요? 블레셋 왕 아기스를 말하죠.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사울을 죽이러 가겠다는데 왜 나를 막습니까? 항변한 거죠. 분명히 사무엘상 이십구 장에서는 다윗이 사울을 죽이기 위해서 자기가 데리고 있는 그 육백 명을 이끌고 블레셋 편이 되어서 전쟁을 하겠다고 나섭니다. 가지 말라고 말리던 블레셋 왕에게 항변까지 하면서 어, 오늘 읽은 말씀과 다르게 사울을 죽이기 위해서 전쟁에 나가겠다라고 해요. 사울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이기 때문에 죽일 수 없다 하는 오늘의 말씀과는 대조적입니다. 또 하나의 사건은 이제 바로 이십사 장 다음에 이십오 장 이야기인데요. 어, 그 사무엘이 죽은 후에 다윗은 자신과 함께 있던 사람들을 이끌고 이 바란이라는 광야로 도망을 칩니다. 그러니까 엔게디에서는 물이나 먹을 것이 많았는데 이 바란 광야에서는 먹을 게 없었어요. 그래서 마침 그곳에서 나발이라는 사람이 양털을 깎는다는 소식을 접합니다. 그래서 어, 먹을 것을 요청합니다. 왜냐하면 양털 깎는 날이었거든요. 양털 깎는 날이었다는 것은 우리 농사로 치자면 추수감사절과 같은 축제의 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에, 이날은 동네 온 사람들이 모여서 잔치를 벌이고 지나가는 나그네도 푸짐하게 음식을 대접하는 그러한 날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다윗은 어, 음식을 어, 얻어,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나발은 정, 정중하게 거절하는 것도 아니고 단호하게 아주 모욕을 하면서 어, 거절을 하죠. 예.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화가 납니다. 그래서 자기가 데리고 있던 사람들 데리고 나가서 나발의 집을 쑥대밭을 진멸하려고 합니다. 이때 만약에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없었으면 아마 피비린내가 나는 그런 복수혈전이 일어났을 거예요. 사울왕 한 사람의 목숨을 죽이는 것조차 힘들어했던 다윗, 그 옷자락을 베어내고도 너무나 마음이 아팠던 다윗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나옵니다. 어쨌든 다윗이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음에도 사울왕을 죽이지 않고 사울왕의 옷자락을 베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아팠다 하는 이십사 장의 말씀을 단순히 사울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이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 이렇게 묵상하는 것이 제일 은혜롭지만, 아, 여기서 제가 아, 한 가지 더 어, 제가 묵상한 걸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저는 어, 다윗이 엔게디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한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엔게디는 물이 많은 곳입니다. 엔게디 골짜기에는 폭포도 있었다 그래요. 사막 광야 한가운데 폭포가 있고 물이 끊이지 않았다 그럽니다. 광야, 사막, 여러분 머릿속에 생각나시죠? 예. 비가 오지 않고 비가 와도 물이 흐르고 어, 메마른 골짜기입니다. 그런데 유독 이 엔게디 샘물은 끊임없이 물이 나옵니다. 비가 오던 비가 오지 않던 그 골짜기에는 어, 물이 끊이지 않는 곳이었어요. 유대인들에게 물은 생명수입니다. 물을 걱정하는 우리는 물 걱정을 거의 안 하는데, 예, 이들에게는 물이 생명과 같은 젖줄이죠. 강이 없는 사막 광야에서 유대인들이 예, 물을 얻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죠? 우물을 파는 것입니다. 근데 우물을 판다고 물이 나옵니까? 그렇지 않죠. 예. 수십 번 파야 하나 성공할까 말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수가성에 있는 야곱의 우물의 그 깊이가 제가 가보지 않았지만 책에 보니까 백오십 미터나 된다 그래요. 그 우물의 깊이가. 그만큼 우물 하나 얻는 것이 어렵지요. 그러나 샘물 어떻습니까? 샘물.
우물과 달리 사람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샘은 비처럼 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매일 계속해서 솟아나는 것이 샘입니다. 그래서 샘은 언제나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상징합니다. 샘물은 끊임없이 공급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엔게디에 있었다는 말은 샘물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끊임없이 공급받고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다윗은 엔게디에 거하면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샘물을 마시면서 그 샘물과 같이 자신의 삶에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엔게디에서는 만끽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엔게디의 샘물을 통해서 마실 물에 대한 걱정을 잊고 엔게디의 샘물을 통해서 끊임없이 공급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있던 다윗에게 비록 도망자 신세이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로 인하여 다윗의 마음은 넉넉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원수를 갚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사울에게 긍휼을 베풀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에 젖어 있는 사람은 그 마음이 넓어집니다. 더 많이 이해할 수 있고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로 인해 마음이 넓어진 사람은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원수 사랑할 수 있습니까? 나를 핍박하고 내 마음에 대못을 박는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가 쉽게 나옵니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니, 보통 사람의 감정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할 수 있으니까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하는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언제 우리가 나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도 기도해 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은혜가 우리 안에 풍성할 때 우리는 원수를 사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 안에 은혜가 메말라 버리면 원수 전혀 사, 사랑할 수 없습니다. 원수는 고사하고 내 안에 은혜가 없는데 가까운 사람조차 사랑할 수 없겠죠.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메말라 버리면 핍박받는 자를 위해서 도저히 기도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내 형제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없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삶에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는 사람에겐 때를 가리지 않고 언제나 은혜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문제는 그런 거죠. 그 안에 거하면 우리도 다윗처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 은혜 안에 거하면서도 은혜를 은혜인 줄 모르고 살 때는 못하겠죠. 다윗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도 어디에 있었습니까? 엔게디에 있었습니다. 다윗과 똑같이 하나님께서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사울을 죽이라고 합니다. 다윗과 똑같은 은혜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다윗은 용서하고 사랑하고 넓은 마음을 가지고 긍휼의 마음으로 가지는데 왜 이들은 용서하지 못했을까요? 은혜 안에 있으면서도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깨닫지 못하기에 은혜 없이 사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행동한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할 줄 몰랐고 용서받으려고만 했던 것입니다. 사랑할 줄 몰랐고 사랑받으려고만 한 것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와 사랑을 나누어 줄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은혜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의 마음은 사막과 같이 됩니다. 물이 없는 메마른 곳이 우리 마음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메마른 마음에 누가 역사하겠습니까? 마귀가 역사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때 말씀대로 살아갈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안에 거할 때 사랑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샘물 안에 있을 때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나누어 줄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은혜를 잊어버리면 엔게디를 떠난 다윗이 나발의 가정을 쑥대밭으로 만들려 했던 것처럼, 사울왕을 죽이는 전쟁에 나도 가겠다고 말했던 것처럼 메마른 심령이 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너무 유명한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이 언제 지었을까요? 바로 이 엔게디 샘물에 있을 때 지은 시입니다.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부족함이 없고 두려움이 없다는 시구는 다윗이 엔게디에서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는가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죠. 엔게디에 있는 다윗은 정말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엔게디의 샘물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다윗에게 끊임없이 공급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됐는데 벌써 이월 중순입니다. 예. 이제부터라도 우리 이천이십오 년 내내 우리 성도님들의 시-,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가 샘물처럼 넘치는 엔게디에 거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윗이 엔게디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끊임없이 공급받았듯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셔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샘물과 같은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 충만한 다윗이 사울을 품고 긍휼을 베푼 것처럼 우리도 은혜 충만하여 가까운 사람들뿐만 아니라 껄끄러운 사람들까지 긍휼을 베풀고 사랑으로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사 간절히 원하는 기도 제목이 하늘에 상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메말라 버리지 않게 하시고 풍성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내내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